배우 라미란 오시종이 만삭의 몸으로 아들을 업어 키우며 버텨온 눈물의 세월 끝에 국가대표 아들을 둔 자식 농사 성공 신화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데뷔 30년 차, 결혼 22년 차인 그녀는 지금의 화려함 이면에 긴 무명 생활과 극심한 생활고를 겪어야 했습니다. 임신 중 남편의 수입마저 끊기자 라미란 씨는 만삭의 몸으로 벼룩시장에 나가 집안 살림을 팔며 생계를 이어갔습니다. 홍대 놀이터, 숭실대 앞 등에서 돗자리를 펴고 물건을 팔며 하루 2~3만 원을 벌면 반찬거리를 마련하던 시절, 라미란 씨는 “힘들었지만 오히려 재미있었다”는 회상도 남겼습니다. 남편 김진구 씨는 당시 신성우의 매니저였지만 음반 시장 불황으로 직장을 잃고 막노동과 부동산 중개업까지 도전하며 가족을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라미란 씨는 남편의 어떤 일이든 창피한 적이 없다며 늘 노력하는 자세가 존경스러웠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남편이 이혼을 언급한 적도 있었다고 고백한 라미란 씨는 당시를 떠올리며 “헤어질 수 없다는 생각뿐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부부 사이의 갈등은 대화로 풀었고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포털 사이트에서 이혼 관련 키워드가 검색되는 오해도 있었지만 실제 이혼은 없었음이 밝혀졌습니다. 라미란 씨의 아들 김근우 군 2004년생은 인천체육고를 졸업한 사이클 국가대표 선수입니다. 2022년 주니어 아시아 트랙 사이클 선수권 대회에서 단체전 금메달, 개인전 은메달을 획득하며 스포츠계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최근에는 JTBC 뭉쳐야 찬다4에도 출연해 튼튼한 체격과 운동신경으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라미란 씨는 아들의 활약을 볼 때마다 그동안의 고생이 떠오른다면서 그래도 버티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모성애와 끈기, 그리고 가족이라는 울타리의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게 합니다. 국민의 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